고수의 국어 강사 한종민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문학 현대시 8회 최승호님의 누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를 보겠습니다. 보기에는 가하고 공통 보기인데요. 소멸과 탄생은 대자연의 법칙이다. 생명의 탄생은 새로운 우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자발적 노력이 필요하고 고통을 참아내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 순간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화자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목은 누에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뽕나무 잎을 먹는 누에, 그 나중에 안에 있는 애벌레는 우리가 번데기로 먹게 되고요. 그 다음에 누에 고치는 벗겨서 우리가 비단, 실크, 바로 실의 재료가 되겠죠. 자, 처음에는 여러분 애벌레가 있습니다. 애벌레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애벌레가 이렇게 있습니다. 발도 쌤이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 누에 고치를 만들죠. 누에 고치를 만들죠. 그리고는 이제 나방이 됩니다. 누에 나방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을 날죠. 조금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자, 요 과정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누에들은 은수자다. 은수자는 요 밑에 있는 숨어서 돌을 닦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승자박은 자기의 포승줄로 밧줄입니다. 자기 스스로 이제 결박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스스로 우리 누에가 고치를, 애벌레가 고치를 만들어내죠. 그러면 이 동굴은 누에 고치를 말하는 겁니다. 문을 닫고 조용히 몸을 감춘다. 혼자 웅크린 번데기의 시간에 존재의 변모는 시작된다. 이 변모는 결국 애벌레가 점점 점점 고치 속에서 나비가 되어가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죠. 세포들이 다시 배열되고 없던 날개가 창조된다. 점점점 나방이 되는 겁니다. 나비, 나방이라고 고칠게요. 이 신비로운 변모가 꿈의 힘 없이 가능했을까? 선생님은 요 단어를 주목합니다. 자, 꿈의 힘, 나비가 되고자 하는 꿈의 힘이 바로 변모하는 원동력이 됐다라고 보는 거죠. 해맑은 아침에 얼굴이 동굴을 열고 나온다. 드디어 나방이 되는 겁니다. 회저는 괴저라고 돼 있는데 우리 살점이 문드러서 떨어져 나가는 병, 우리 혈액이 공급이 안 되거나 세균 때문에 이렇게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괴저병입니다. 고통스러웠던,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인고의 과정이죠. 연금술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쇳덩이 같은 걸로 우리 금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문맥상으로 쇠로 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애벌레가 결국에 나방으로 나방으로 변하는 것을 연금술이라고 표현을 비유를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긴 밤을 지나서, 긴 밤은 고통의 시간이겠죠. 그리고 겨우 지나서, 이 긴 밤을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이 필요하는 통과 의례라고 본다면 이 과정을 거쳐야 나방이 될 수 있죠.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나방이 될 수 없겠죠. 비로소 하늘 백성의 날개짓이 시작된다. 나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한다는 말이 밖에서 구멍을 뚫어주는 누에의 왕은 없다. 밖에서 구멍을 뚫어주는 사람이 없고 누에는 언제나 자신들이 벽을 뚫어야 하며 안쪽에서 뚫어야 된다. 쌤 두 번째 주목하는 건 안쪽에서 뚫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요 두 가지 과정을 보시면, 자, 이렇게 될 수 있는 요 과정이 되는 거잖아요. 과정이 되는 거잖아요. 이때 필요한 이제 조건이 두 가지로 보는 겁니다. 조건 두 가지는 첫 번째, 꿈에 대한 힘이 있어야 된다. 꿈을 꾸는 자만이 나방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안쪽 자발적 노력이 필요하다. 자발적 노력이 필요하다. 이걸 통해서 결국 새로운 생명이 탄생한다. 생명이 탄생한다. 이렇게 봐도 되겠고요. 보기 입각하면요. 그리고 변모가 완성이 될 수 있다. 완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화대상심 정리해 보겠습니다. 화자는 난데요. 겉으로 드러나진 않았습니다. 대상은 누에죠. 누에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은 나는 관찰을 하고 있다면 누에는 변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관찰과 변태. 자, 누에는 변태하고 있고 나는 관찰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쌤이 관찰을 관괄이라고 잘못 썼네요. 관찰입니다. 쌤 수정할게요. 관찰하고 있습니다. 심리는 이 뭐 경이로움 이런 거죠. 경이로움, 경이로움, 깨달음, 깨달음, 생명 탄생의 신비 같은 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풀이가 다 됐고요. 자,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현. 파란색 볼펜 한번 꺼내볼까요? 누에들은 은수자다. 자, A를 누에를 은수자, 은밀히 숨어서 수도하는 자로 비유했습니다. A는 B를 은유법이라고 합니다. 누에는 사람이 아닌데 사람으로 표현하니까 의인법이 되겠죠. 자승자박의 흰 색채어가 사용되었고요. 여기서 말하는 동굴은 고치이기 때문에 역시 원관념이 고치로 숨어있게 돼 은유법이 됩니다. 문을 닫고 조용히 몸을 감추다 의인법이고요. 현재법이 사용되었습니다. 혼자 웅크린 번데기의 시간의 존재의 변모는 시작된다. 니은다가 가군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사용되고 있고요. 운율이 형성됩니다. 세포들이 다시 배열되고 없었던 날개가 창조된다.
다 시각적입니다. 이 신비로운 변모가 꿈의 힘 없이 가능했을까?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본다면 여러분 설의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느 해맑은 아침의 얼굴이 동굴을 열고, 이때 해맑은 아침의 얼굴은 일단 의인법이고 아침의 얼굴은 나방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은유법이 되겠습니다. 동굴도 은유법이 되는 것이고 누에 고치를 열고 나온다. 괴저의 처럼 직유법, 고통스러웠던 연금술, 이것도 은유법이 되겠죠. 긴 밤을 지나서 비로소 하늘 백성의 날갯짓이 시작되는 것이다. 굉장히 단정적이래요. 단정적 어조를 사용했다. 밖에서는 세모가 됩니다. 밖에서 뚫어주는 누에 왕은 없다. 스스로 해야 된다. 그럼 대조가 되겠죠. 대조. 누에들은 언제나 자신들이 벽을 뚫어야 하며 안쪽으로 뚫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의인법이 되겠죠. 자, 다가 계속 가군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애벌레 그리고 고치, 고치, 세 번째 나방이 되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생명의 신비로움과 깨달음, 경이로움을 얘기하고 있는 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볼게요. 계절감이 없어요. 다음에 색채 대비도 없습니다. 내적 갈등도 없고요. 물음의 형식, 아까 가능했을까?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정답이 3번이 되겠네요. 4번에 보면 하강 이미지 역동성 없고요. 내면에서 외부로 갔다. 이것도 틀린 말이네요. 처음에 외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동굴인데요. 동굴은 밖에서 구멍을 뚫어주는 존재가 아닌 거죠. 1번 틀렸고요. 2번도 벌써 틀렸는데 은수자가 되어 시련을 감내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앞에 게 틀렸네요. 두 번째 누에 왕이 되려는 욕망, 말도 안 되는 소리. 3번 소거하고요. 4번 소거하겠습니다. 정답 5번이 되겠네요. 누에가 하늘을 백성이 되려는 꿈꾸는 공간 맞네요. 5번 누에가 고통 속에서 존재 변모를 이뤄내는 과정 맞네요. 자, 3번 문제 마지막인데요. 웅크린 2번 선지 볼게요. 웅크린 번데기 시간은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기 위해 거쳐야만 하는 고통을 참아내는 것이 시간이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괴저처럼 시간이 끝난 후에 고통스러운 시간이 끝나면 날갯짓이 시작된다는 점에서 소멸이 생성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왜 그렇게 볼 수 있나요? 여러분 소멸이라고 그랬는데 괴저의 뜻이 뭐였습니까? 괴저, 회저, 이 뜻이 살점이 덩어리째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이것을 떨어져 나간 이것을 소멸로 볼 수 있는 거죠. 나감, 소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방으로 생성된다. 3번 좀 어려웠을 텐데요. 이렇습니다. 다음에 4번 선지에서 안쪽으로 뚫어야 한다는 것은 생명 탄생이 타자가 아닌 주체의 힘에서 이루어진다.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스스로. 다음에 마지막에 이 신비로운 변모가 꿈의 힘 없이 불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깨달음을 줄 수 있는 것이죠. 아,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서 새로운 존재로 드러나게 되는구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으로 누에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